2025년 태국 비애 드라마 중 개띵작, 젤보이즈를 소개합니다. 젤네일을 하는 4명의 소년 이야기. 갓 끝이 아니라 썸부터 연애까지 다른 하이틴 비애 드라마입니다. 덴치 세대의 힙한 감성, 케이팝, 태국의 10대를 세심하게 표현하려고 한 제작진들의 노고가 느껴지는데 패션의 믹스 매치도 흥미롭고 편집과 연출의 방식도 트렌드에 과몰입하게 되는 매력이 있습니다. 정말 디테일하게 신경을 쓴게 느껴지는데 특히 귀를 가짐을 자극하는 사운드와 콜라주 편집 기법을 사용한 점이 레트로하면서도 힙한 느낌이죠. 그리고 SNS, 메신저, 이모티콘으로 감정을 전달하는 방식은 영화 서치에서 사용된 연출과 편집 방식으로 오마주한 것처럼 등장 인물도 입체적이고 관계를 보여주는 방식이 재밌습니다. 그럼 사인사색 사각관계인 젤 보이즈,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온라인 수업 중에도 여자친구랑 꽁냥꽁냥 거리나 정신없는 요즘 고등학생 포모드. 하지만 그것도 잠시 아이패드에 뜬메시지 순식간에 분위기는 싸해지고 결국 자리를 박차고 나가는데 여자친구는 오히려 당당하게 나오죠. 미거 가까이 간 배가 내 바보 모드. 아니, 네애 편과 팬, 끊어. 키스 이모티콘 보내는 사이 그냥 친구 맞아? 끊으면 돼. 한참의 침묵 끝에 내놓은 여자친구의 대답은. 편 <먑몬> 아. 기가 참 포모드는. 편헐 아. 자신이 인생에서 그녀를 차단시켜 버리죠. 갑자기 찾아온 시련에 한바탕 눈물을 쏟아내고 뉴 헤어스타일로 기분 전환을 해 보기로 하는데 새로운 기분으로 출발하는 학교 등굣길 포모든 지하철 역을 보고 올해는 달라져 볼 결심을 하는데 네? 어등 BTS. 태미 해필인행이냐? 그냥 가있야겠구나저큰 BTS 왜면야롭 네, 뭔 거인 꾸이무야. ตอ6ปอ 6. เขาสามมาเปิดหน้าซอยแม่ก็บอกว่ารอให้เขาสร้างเสร็จแม่ให้ไปพอขึ้นมหนุ่งปุ๊บเขาสาเปิดขึ้นฟรีแม่ก็บอกให้รอมอสี่บอให้เปลี่ยนจากเด็กชายเปน็นนายก่อนนี่หนูมสี่แล้วนะยังห้ามีหอนะขอไปได้ไหมนะสุดสเ그렇게에영끝에여문의지하철을타게된포모드ค่ะตอนนั้นนเป็นแพกเกจ35ทเทวนะคะจะเฉลี่ยเท่ละ26บาท 첫 지하철을 들뜬 포모드는 인증사진을 찍고 친구들에게 메시지를 보내는데 그렇게 포모드의 첫 지하철 체험에 참여한 바비는 바비? พี่เธอมึงทำอะไรมาป่ะเนี่ยอะไรนั่งมีความองลีพ็อกซี่อยู่นะองฟูจิงหรอเออนัึงละมุนเหมือนองลีอนะบา้าจริงเนี่ยเออมิงเมือนตรงไหนมึงนอปากกาโมงเลยหรอมันน่าจะมาจากเชือสียเชืชิงชาใ้พอพูดหนึ่งเดย์ิงหลอทละหรือมึงเซ็ตผมวะกูขอถ่ายไปได้ป่ะค้อกูเซ็ตตามมึงค분좋아진포모는바빈의블랙핑크굿즈를보บาม 컨 백핑 러브 나춘 배. 웬일로 콘서트에 같이 가자고 꼬시는데. 아, 왜야, 왜벤 빙이 멍 망해? 평소답지 않은 행동이. 네, 내쿠 빨리 둘이 멍. 바비는 미한 표정을 짓죠. แปลก.แปลก. 뭐야? 내 어니 빌 둘이 자. 그렇게 즐겁게 수다를 떨며 도착한 두 사람, 지하철 카드를 찍는데 때마침 포모드 눈에 들어온 귀염 뽀짝한 젤레일 그리고 자연스럽게 눈이 마주치는데. 치안은 습관처럼 눈이 마주친 귀여운 소년의 뒷모습을 촬영하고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수작을 부리죠. เมื่อกี้เธอติดน้องอ่ะสวยดเอาเดี๋ยวอดให้ 하지만 포모드는 안타깝게도 삼성이었죠. 잠ม시 뇌정지가 온 치안과 뻘쭘함의 포모드는 어색하게 인사하고 떠나죠. 하지만 사실 치안에게 첫눈에 반한 포모드는 수업 시간에 공부는 안 하고 치안의 인별을 찾기 시작하죠.

โทษนะขอสัมภาษณ์ลงติ๊กต็อกได้ปะบัวนั้นจริงจังจะรู้จัอ้ั่ายที่ามมนคมไจงน้องบัวมีเพื่อนคนไหนโสดอยากหายไหมแล้วคนที่เต้นกับน้องมือกโสดปะนุนจิปาร์มบัวนนโสดครับโสดแ่เต็มสิบให้กี่คะแนน22.5เาอเป็นพิธีปาร์มพอาเันแลก็ใครชอบมันมากก็อาจจะต้องเผื่อใจนิดนึง ทำไมอะอันนี้ถ่ายคอนเทนต์หรือว่าปรับเมนพี่ผมไม่บัวคืองี้คือเพื่อนพี่มันชอบเป็นวิช่วได้อะไรเงี้ยมันก็เลยส่งพี่มาแต่ทว่าที่สุดแล้วกแบบ็ไม่ได้เ่็นาระนั้นเราแว่ทว่าที่สุดแล้วก็ไม่ไอ้ไป็นแบบจั้นเลย 그 말을 쉽게 포기할 줄 알았지만 치안의 단골 네이샵에 방문하고 첫 젤네이를 시도해 보는 포모드는 <목소리> 치안의 관심을 끄는데 성공하게 되죠. 갑작스런 터치에 당황한 포모드는 자리를 옮기는데 저 시선 뭐야? <목소리> 치안의 관심에 자신은 관심 없는 척 대화의 흐름을 끊어버리는데 이것이 제트 세대의 밀당인가? 이 <목소리> 대답을 안 해줘. 기타 <목소리> 내려 자기 할 말만 하죠. 근데 뭔가 너는 이미 치안을 쫓아가고 있고. 그러다 알림이 오는데. 포모드의 모든 SNS를 팔로우하기 시작한 치안의 기쁨을 감추지 못하죠. 치안의 관심이 돋은 포모드는 죄없는바빈을 이용하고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는데. 근데 작게 응양 음. 하고 우셔를 해 봐. 방년아. 응. 마음이 콩밭에 가 있는 포모드는 <목소리> 성의 없이 대답하죠. <목소리> 잠시 후 기다렸다는 듯. <목소리> 네일샵 갈 명문을 만들죠. <목소리> 바로 달려간 포모드는 치안과 함께 네일을 받게 되는데, 포모드는 치안이 신경 쓰이고, 치안은 포모드가 신경 쓰이죠. 내일에 받고 나오니 놀랍게도 치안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에이기เห็นแบบแตก네다잠이 뱀은 이야 네. มีปัญหาฮะฮะฮะ저못다เ ได้ป่ะต่อไปเรื่องวงกุญแมีได้ป่ะอย่างเรียกอะไรก็เรียกแต่ไม่หันนะเรียกอะไรหันนะีน่ยโปอี้หันป่ะเจลบอยหันป่ะโอเคเจลบอยข้อมูลดูคลุมข้อแรกแต่ตอนนี้เป็นข้อมูลของคนอื่นแล้วมองไรเจลบอย 지켜버린 마음에 당황스러워하지만 포모드는 행복했죠. 여동생의 폰을 빌려간 포모드는 어, i n g to be a b l 이 네, o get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ittle b i 송 오케이. 땡큐. 그렇게 치하는 인사를 하고 가려는데 데이트 신청을 하고 싶었던 포모드는 레블롯러와. 거기론 양. 사실은 연 어제만 한 타깝게도. 그앞อาทิตย์ก 아. 는 그렇게까지 포모드에게 관심이 있지는 않았죠. 운동권자รอไป 안 เอางี้รอบหนะ้าเดี๋ยวเล่นวันเมื่อไหรเดี๋ยวบอกไปไปก็คุยกันอีกทีทชอันตอตอีตัวเมั้นปฏนำงยหมทำไมเยไปทำคนอื่นเหรอพโมเดิตทจงวจิมานเฮ้ยแต่ถ้าอยากชวนใครไปทำกันก็ไปได้นะแบบจะได้ไม่ปิดโอ,อกาสตัวเองมทุกอย่างชักก็ตกลงปะ อี๋อะไรย่아무리봐도เ장당จัง은ั분ฮัน่ง่ง่ง่ง่ง่ง่งง่เป็นไ่นะง 포모 a 치안이 부 y 함 k a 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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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k a 고 o k 이렇게 영문도 모른 채 바비는 가짜 애정을 듬뿍 받고 포모드는 보란듯이 치아나풀 지나가는데. 형가니 내가 고라이 해. 이아 제가 젤 보이지서 제일 좋아하는 건 바비네 짝사랑 사사인데요. 짝사랑이 귀엽고 달달하면서도 4명중 가장 순해 보이면서 제일 보는데 가슴이 아파요. 같이 울어줘야 돼. 수 없는 사각관계가 맞돌인 태국 Z 세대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젤보이즈 지금 바로 시청하세요.